And I'd like to dedicate this award for my first director, Kim Ki-young, who was very genius director.
사실 영어에서 되게 very genius라는 표현은 되게 조금 부자연스러운 표현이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건 tremendously genius or 그냥 genius라고 하는 대부분 케이스죠.
예. 그렇죠. Tremendously.
그냥 genius 자체는. 근데 여기서 who was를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빼고 다시 한번 이제 언급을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입니다. 오늘은 2021년 아카데미 오스카 여우조연상 윤여정 씨의 영어 소감문에 대해서 토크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분은 미국에서 오랫동안 계셨던 분이신데요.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20년 넘게 살았고 보스턴 컬리지에서 졸업한 정준호입니다.
미나리 혹시 보셨나요?
어, 봤습니다.
아,
처음 봤었을 때 반응은 아, 할머니가 농작물 다 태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영화를 이제 보고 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우리 시대에 되게 필요한 영화인 것 같아요. 아무리 이렇게 힘들어도 American Dream은 아직도 있다. 미국 사람들도 옛날 우리 가족 American Dream 없어졌다는 이런 개념들을 다시 이 영화 통해 가지고 아, 아직 있네?
예.
있었네? 다시 찾으면 되잖아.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윤여정 씨의 영어 소감문 우리가 리뷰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몇 가지 섹션으로 나눴는데요. 첫 번째 섹션부터 보시겠습니다.
Mr. Brad Pitt, finally, <laughs> nice to meet you. Where were you while we were filming in Tulsa?
어떻게 보셨나요?
되게 유머 있게 브래드 피트가 이제 그 Plan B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 그 제작 회사인데도 사이트에 한 번도 톨사에 있는 톨사 오클라호마에 있는 거거든요.
예.
한 번도 안 갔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재치 있는 멘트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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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ally라는 이제 문장을 썼는데 뭐 드디어 이제 브래드 피트를 보게 됐다.
<laughs> 네, 그렇죠.
뭐 이런 기쁨의 어떤 표현이겠죠. 예.
네, 한 방 먹인 거죠. <laughs>
As you know, I'm from Korea, and actually my name is Yeo-jung Yoon, and most of European people call me Yoyoung, and some of them call me Yujung. But tonight, you are all forgiven.
두 번째 섹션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올바른 멘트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이 동양인의 이름으로서 서양 사회에서 살면서 이름이 준호인데 사실 어려운 이름이 아니잖아요. 별별 name을 다 들어봤습니다. 전보, 준보, 전호 이런 케이스가 있으니까 되게 웃기고 되게 재치 있는 멘트인 것 같습니다.
이 표현은 좀 많이 혼자 좀 연습한 느낌이 좀 드는 문장이다 보니까 문법적 오류라든가 뭐 틀린 부분은 없는 것 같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이 문장은 되게 연습을 하셔가지고 이건 꼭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윤여정 씨도 본인처럼 사람들이 많이 자기 이름을 잘못 부르는 경우들이 많이 이렇게 경험해 봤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문장들을 많이 연습한 거 아닌가 뭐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아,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Thank you for the <laughs> wonderful Minari family. Stephen, Isaac, Yeri, and Noel, Allen. We became a family. And most of all, above all, Lee Isaac Chung. Without him, I couldn't be here tonight.
다음 섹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문장은 좀 어때요?
올바르고 되게 좋은 감사 멘트인 것 같아요.
예.
이 감독에 대해 가지고 내가 이 좋은 영화에 출연할 수 있게, 배우로서 내가 연기할 수 있게 이런 기회를 줬다는 그 의미에 되게 감사하시는 표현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I don't believe in competition. How can I win Glenn Close, win over Glenn Close? I've been watching her so many performances. So this is just all the nominees, 5 nominees. We are the winner for the different movie, different role. We play the different role. So we cannot compete each other. Tonight I'm here is just, I have just a little bit luck, I think. Maybe I'm luckier than you.
이거는 좀 어떠세요?
여기에서는 이제 다른 competitors, 경쟁자들이 나오셔가지고 <laughs> 그 분들에 대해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건데 이제 되게 humility, 겸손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동양 사회에 겸손을 잘 표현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겸손. 예. 예.
아무리 이겨도 잘해도 뭐 우리는 다 특이하고 다 잘났으니까 라고 이렇게 포장을 잘 하셔서 말씀하신 거죠.
예, 다 해서 말씀하셨다 이런 얘기죠.
네네. 네.
아무래도 이제 쟁쟁한 그 여배우들이 되게 많을 텐데 먼저 그 사람들부터 겸손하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약간 이런 이제 내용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 문장에서는 좀 영어 표현들은 좀 어떤가요? 지금 이렇게 보면
특히 How can I win Glenn Close? Win over Glenn Close 이런 표현도 괜찮지만 사실 우리가 영어에서 제일 자주 쓰이는 이제 preposition 단어는 against.
전치사를 이제 쓰는데 win against 이렇게 someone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쓴다 이런 얘기죠.
맞대는 거죠, 이제 against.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compete 여기서도 so we can't compete each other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서도 compete against each other 이죠.
네. 전치사를 좀 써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빠졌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지역적인 부분이고 빠져도 뭐 이렇게 외국인들이 이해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기 때문에 괜찮다는 얘기죠.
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언어는 그냥 이해하면 사실 의도를 전달한 거 아닌가요?
정확한 표현은 힘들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의사 표현이 전달되면 언어로서의 어떤 기능을 하고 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이 문장에서는 전체적으로는 너무나 잘 영어를 표현을 하셨고 그리고 마지막에도 되게 자연스러운 표현 Tonight I'm here because I have a little luck, I think 라고 하는데 물론 나도 이제 실력이 있겠지만 행운이 날 따랐다.
네. 네. 네.
이런 재치 있는 좋은 멘트를 이제 끝으로 이제 마무리 해주셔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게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셨습니다.
네.
I'd like to thank to my two boys who made me go out and work. So Beloved son, all and all. This is the result because mommy worked so hard.
다음 섹션에서는 윤여정 씨의 두 아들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현하는 문장이 있는데요. 이 문장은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 시대에 신여성, 되게 멋진 엄마라는 이런 이미지를 주시는 것 같아요. 엄마가 열심히 가서 일했어. 아빠가 가서 일해가지고 돈 버는 그런 것보다 엄마가 가가지고 일해가지고 엄마가 열심히 해가지고 엄마가 성공했어 라는 이런 이미지를 주니까 많은 사람들이랑 되게 공감을 하게끔. 네.
근데 어떻든 뭐 윤여정 씨는 영화 배우니까 커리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뭐 떳떳하게 이렇게 또 열심히 일해가지고 강한 어머니로서 이제 떳떳하게 가서 이렇게 일을 해서 상도 받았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있고 또 아이들에 대해서 되게 친근한 마음들을 좀 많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아들분들이 다 크지 않았을까? 근데 아직도 mommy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는 거는 아무리 나이가 들었다도 내 아들은 내 아들이다.
Mommy.
여기서는 사실 I'd like to give thanks. I'd like to express thanks to my two boys who make me go out to work. 아들들한테 감사를 하는 거죠. 아직 나를 일을 하게 해줄 수 있어가지고 나를 응원해줘가지고 너무나 고맙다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에 보면은 beloved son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my beloved sons 뭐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맞습니다.
예, 예, 두 명이죠.
아들이 두 명 있으신 거 맞죠? 네, 여긴 복수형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은 어때요? 예.
여기서는 한국적인 표현을 그냥 영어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근데 올바르게 표현을 한다고 하면 This is the result of mommy working so hard. Because를 빼면, 왜냐면 because라는 단어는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라고 하는 것보다 이거는 결과다. 영어에서는 이런 거는 그냥 결과다. Result of this. 이거의 결과다 라고 그냥 표현을 하거든요.
자, 다음 섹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I'd like to dedicate this award for my first director, Kim Ki-young, who was very genius director. That I made a movie together with him, first movie. I think he would be very happy if he's still alive.
뭐 영화 데뷔작이었던 화녀라고 1960년대 때 이제 화녀라는 작품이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처음 감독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김기영 감독에 대해서 어떤 감사함을 표현하는 이런 부분인데요. 자, 이 문장은 좀 어떠셨어요?
되게 자연스럽고 잘 표현을 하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 I made the movie together with him, first movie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는 사실 간단하게 I made my first movie with him, 여기서 together도 빼셔도 됩니다. 왜냐면 벌써 with him이 있으니까 이 부분만 빼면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보면은 이제 dedicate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Dedicate 문장 이 부분은 어때요?
이거는 사실 되게 좋은 멘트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여기까지 오게 해줄 수 있는 그 감독에게 이 상을 이 사람한테 주고 싶다. 이 사람도 이름이 올라가야 된다. 이런 기회를 만들어줬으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문장을 다시 보자면 I would like to dedicate this award for my first director who was Very genius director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이거를 번역하게 이제 올바르게 이거를 얘기를 하자면 I would like to dedicate this award to my first director.
for를 이제 to로 이렇게 전치사를 좀 바꿔주면 좋다 이런 얘기시죠?
For는 누굴 위해서, to는 누구한테 이렇게 손가락질 해가지고 보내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다음 문장은 어때요?
이렇게 로켓 배송처럼.
이렇게 Who was very genius director 이런 식으로 썼는데 이것도 좀 봐야 될 부분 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영어에서 되게 very genius라는 표현은 되게 조금 부자연스러운 표현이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건 tremendously genius or 그냥 genius라고 하는 대부분 케이스죠.
예. 그렇죠. Tremendously.
그냥 genius 자체는. 근데 여기서 who was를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빼고 다시 한번 이제 언급을 하는 거죠.
근데 제일 마지막 문장은 좀 어떠신가요?
I think he would be very happy if he was still alive. 이런 멘트를 하셨는데 김기영 감독님도 만약에 아직도 살아 계셨다면 자기가 이제 첫 번째 기회를 준 이 여배우가 영화계, 전 세계 영화계에서 우뚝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이런 인물을 발굴하셔가지고 사실 찾으신 거잖아.
예. 그렇죠.
되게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윤여정 씨의 아카데미 오스카 여우조연상의 영어 수상 소감에 대해서 저희끼리 한번 리뷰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뭐 한국적인 표현도 좀 있었고 문법적 오류는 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의미가 잘 전달되고 있고 굉장히 말들을 위트 있게 굉장히 재미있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이 오스카 상이라는 것을 동양 여자 배우가 탈 수 있다는 게 사실 상상치도 못한 일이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를 한국 배우가 하셨다는 게 전 너무나 장하고 너무나 자랑스럽고 너무나 딱딱하지 않고 이렇게 재치 있게 이런 진행을 하셔가지고 저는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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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 자, 그러면 윤여정 씨의 수상을 축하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였습니다. 구독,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좋아요.